너무 행복했고 또 든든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제가 좋아하는 일을 무대 위에서 하면서 피어나 막 눈을 바라보거나 피어나 이런 예쁜 모습들을 보면은 정말 너무 용기를 얻고 항상 제가 뭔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다 알아주고 뭔가 위로해주고 응원해주는 느낌이 너무 크게 와닿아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정말 멋지고 빛나는 분들이 이렇게나 내 곁에 많구나라는 거를 이번에도 새롭게 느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는 길은 조금 축축하고 찝찝하고 힘들었겠지만 피어나에게도 오늘이 잊지 않을 만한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저희가 항상 오래오래 보자고 얘기하잖아요. 저도 오래오래 피어나와 함께 할 수 있게 제가 늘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옆에 있어주세요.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피어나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더 재밌게 즐겁게 놀아봅시다. 고마워요.